안녕하세요. 투더제이입니다. 지난주에 앤트로픽이 클로드 오퍼스 4.6을 발표했습니다. 기존의 클로드 오퍼스 4.5에서 0.1이 올라간 버전인데요. 근데 이거 그냥 0.1 정도 올라간 업데이트가 아닙니다. 게임의 룰 자체가 바뀌는 것을 암시하는 업데이트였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 있잖아요. AI 하나한테 프롬프트 쓰고 결과물 받고 아, 이거 아닌데 하면서 다시 수정 요청하고 이걸 반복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요, AI 하나가 아니라 에이전트 팀을 부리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에이전트 하나는 코딩을 하고 또 다른 에이전트는 디버깅을 하고 또 다른 에이전트는 문서를 작성하는 동안에 우리는 설계만 하면 되는 것이죠. 나 대신 코드 리뷰하고 버그 좀 잡아줄 팀원 한 명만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는 현실입니다. 그 팀원은 월급이 필요가 없고요. 이 에이전트 팀이 서브 에이전트와 같은 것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서브 에이전트와 에이전트 팀의 차이도 이번 영상에서 확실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또 이번 영상 마지막에는 클로드 코드 올인원 가이드북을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가이드북까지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클로드 4.6이 앞으로 우리의 수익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왜 코딩을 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가져갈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workflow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클로드 4.6 game changer 3가지. 클로드 4.6에서 달라진 상세한 것들은요, 공식 문서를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 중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추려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전트 팀. 이게 진짜 혁명입니다. 기존 AI는 어땠습니까? 순차 처리였어요. 하나 끝나면 그제서야 다음 거 시작하고, 클로드 4.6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 에이전트가 동시에 움직여요. 하나는 frontend 코드를 짜고 있고 옆에서는 다른 backend API를 구축하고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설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병렬 작업이죠. 노션에서는 복잡한 요청을 구체적인 단계로 쪼개서 실행하고 완성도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낸다. 도구가 아니라 협업자 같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GitHub는 복잡한 다단계 코딩의 작업, 특히 계획과 도구 호출이 필요한 agentic workflow에 탁월하다. 이렇게 말했고요. commerce 사이트를 full stack으로 혼자 개발한다면 어떨까요? 이거 손코딩으로 한다면 몇 달이 걸리죠. 그동안에 vibe coding을 사용했다면 한 2주 정도가 걸릴 수 있겠고요. 클로드 4.6 에이전트 팀을 쓴다면 일주일 안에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전트 하나는 상품 목록 페이지를 만들고 있고 다른 하나는 결제 시스템을 연동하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관리자 대시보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말이죠. 여러분은 각 파트를 검수하고 조율만 하면 되는 거죠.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1인 기업이 중견 개발팀, 아니 대기업 개발팀 수준의 프로젝트를 완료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게 병렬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물리적인 시간이 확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1인 기업이 도입했을 때 수익 스케일이 달라지는 본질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 100만 토큰 context와 compaction 기능. 100만 토큰이라고 한다면 책 수권 분량이에요. 클로드 4.6은 한 번에 이것을 기억합니다. 대화가 아무리 길어져도 핵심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기존 AI 쓸 때 제일 답답한 게 뭐였습니까? 코드가 길어지거나 대화가 길어졌을 때 앞에 했었던 이야기들을 까먹는 거예요. 특히 클로드 코드로 큰 프로젝트를 다뤘을 때 compact 요청이 잦았거든요. 또 초반에 짰던 로직을 나중에 다른 시스템을 만들 때 그걸 까먹어서 충돌이 나고, 그럼 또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야 하고 사람이 노가다를 해야 했던 부분이 있었죠. 클로드 코드 4.6은 다릅니다. 방대한 텍스트에서 숨겨진 정보를 찾아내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MRCR V2라는 벤치마크에서 76%의 점수를 받았습니다. 소넷 4.5는 18.5%였습니다. 그런데 소넷 4.5도 그동안 코딩 잘한다고 했었었는데요. 심지어 4배 차이네요. 복잡한 시스템을 설계할 때 전체 맥락을 유지하는 능력, 이것이 사람을 덜 힘들게 하고요. 그리고 시간과 돈을 절약해주죠. compaction 기능 너무 중요합니다. 대화가 너무 길어지면 자동으로 요약해서 context를 정리해줍니다. 한계에 부딪히지 않고 계속 작업할 수 있다는 거죠. 장기 프로젝트를 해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잘 아실 겁니다. 세 번째, 적응형 사고와 노력 컨트롤. 이게 또 재밌는 기능인데요. 클로드 4.6은 문제의 난이도를 스스로 판단합니다. 쉬운 작업은 빠르게 처리하고 어려운 문제는 깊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직접 AI의 지능 레벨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Effort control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Low, medium, high, max 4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간단한 CRUD API를 만들 때는 max 레벨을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기계적으로 만드는 코딩 같은 경우에서 medium 정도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물을 만들고요. 그렇게 했을 때 비용이 절약될 수 있겠죠. 반대로 복잡한 알고리즘 최적화나 보안 취약점 등 분석을 할 때에는 max로 올리는 거죠. 속도는 좀 느려도 결과물의 질이 확 달라집니다. 비용과 속도의 최적화, 상황에 맞는 전략 선택, 이런 차이가 프로와 아마추어를 가르게 되는 거죠. 벤치마크 데이터를 좀 보겠습니다. 에이전트 코드 평가 도구인 터미널 벤치 2.0에서는 1위고요. 경제적으로 가치 있는 작업을 평가하는 GDP VAL AA라는 평가에서는 GPT 5.2보다 144포인트가 높습니다. 복잡한 추론 테스트인 Humanities Last Exam에서도 최고 점수고요. 온라인에서 어려운 정보를 찾아내는 능력도 86.8%를 기록하면서 온라인에서 어려운 정보를 잘 찾아내는 능력도 현재 업계 최고가 되었습니다. 커서에서는요, 장기 작업에서 새로운 프론티어라고 이번 오퍼스를 평했고요. 빅로펌 벤치에서 92.2%의 점수, 법률 추론에서도 놀라운 정도로 유능하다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라쿠텐에서는요, 하루에 13개의 이슈를 자율적으로 해결하고 12개의 작업을 적절한 팀원에게 배정했다고 보고했어요. 오히려 AI가 분석을 하고요, 사람에게 업무를 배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오퍼스는요, 0.1의 발걸음이 아니라 상당히 큰 발걸음이 되었고요. 또 앞으로의 AI가 어떻게 발전될 것인가에 대한 시사점도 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서브 에이전트와 이번에 새로 나온 실험적 에이전트 팀이 에이전트로 구성하는 팀이기 때문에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혼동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 더 비교를 해보고 이번에 나온 실험적 에이전트 팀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젝트가 커지게 되면은요, 우리가 바이브 코딩을 했을 때 에이전트 구조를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요, 단일 에이전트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인데요. 단일 에이전트의 근본적인 문제는요, context의 한계가 있죠. 복잡한 작업 시에 코드가 길어지기 때문에 토큰이 충분하지 않고요. 그리고 hallucination, 에이전트 하나의 정보가 과부하되면서 부정확한 결과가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병목 현상이 생기거든요. 하나의 에이전트가 하나하나 순서대로 처리해야 되니까 중간에 오래 걸리거나 어려운 일이 껴있다면 병목 현상이 생기게 되죠. 하나씩 처리하면 시간과 비용이 낭비가 됩니다. 그래서 나온 해결책이 서브 에이전트와 에이전트 팀인데요. 서브 에이전트는요, 일을 쪼개서 시키는 방식이에요. 메인 에이전트가 작업을 분해하고요. 각 서브 에이전트에게 명확한 지시를 내려서 병렬로 실행합니다 라고 하는데, 우두머리 에이전트가 있고요. 그 아래 메인 에이전트로부터 역할을 분담받는 서브 에이전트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top-down 방식이라고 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에이전트 팀은요, 전문가끼리 협업하는 방식이에요. 독립적인 에이전트들이 각자의 context를 가지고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협업을 합니다. 이 구조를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스타트업에서 기획자, 개발자, 디자이너, 그리고 QA 등등 다양한 부서로 나눠져 있죠. 이것으로 구성된 TF 팀과 같다라는 표현이 적절하겠네요. 서브 에이전트의 우두머리라고 불리는 에이전트는요, orchestrator라고 합니다. 지휘자 같은 거예요. 이 하나의 에이전트가 ABC라는 에이전트에게 역할을 분담합니다. 메인에서 ABC로 나가는 거고, 그리고 ABC sub 에이전트들끼리는 서로 상호작용하지 않죠. 말씀드렸다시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요. 그래서 그것이 그냥 결과로 나오는 것입니다. 중앙 통제죠. 그래서 모든 의사결정을 메인 에이전트가 하고요. 일시성이 있고요. 서브 에이전트들끼리는 격리되는 거죠. 서브 에이전트들끼리는 협업하지 않는다. 이 서브 에이전트들끼리는 소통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역할을 잘못 분담하게 되면은 같은 파일을 서로 수정해버려요. 그러면 A가 했었던 작업을 지워버리고 B가 할 수도 있게 되고요. 분야를 잘못 나누게 되면은 작업 중에 오류가 생길 수도 있게 됩니다. 에이전트 팀은요, top-down 방식이 아니라 수평적인 협업과 시너지를 발할 수 있습니다. 팀 리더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팀 리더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고요. 그냥 리더를 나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에이전트들이 그냥 있는 거예요. 서브 에이전트가 아니고 그냥 에이전트입니다. 그래서 연구원, 분석가, 개발자, 사용자, 베타 테스터 뭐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끼리 다 소통을 하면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얘네들끼리 서로서로 대화를 한다. 그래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복합적이거나 어려운 작업을 더 잘 해낼 수 있는 것이죠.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지속성이 있어요. 서브 에이전트와 달리 세션 동안 존속하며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독립성이라는 것은 서브 에이전트가 아니라 에이전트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들을 데려올 수 있다. 각 에이전트가 자체 페르소나, 개별성을 가지고 있고요. 전문 지식을 가질 수 있고요. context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 제3의 역할을 데리고 와서 이 팀에 넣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팀원들끼리 소통을 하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교차 검증이 되고요. 다양한 관점에서 결과를 검토해서 품질을 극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자, 핵심 차이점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앞에는 다 말씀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적합한 작업 부분 보시면 서브 에이전트는 코드 refactoring이나 대량 데이터 처리, 정보 검색 및 수집에 용이한 것이고요. 에이전트 팀은 전략 수립, 종합 분석, 복잡한 의사 결정에 더 용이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결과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는 에이전트 팀이 적합한 것이고, 기존대로 개발 자체에서 코드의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서브 에이전트가 더 적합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도 역시 에이전트 팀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코드의 품질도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을 에이전트 팀으로 데리고 오고 품질을 검증하는 에이전트, 그리고 backend, frontend 뭐 이런 식으로 분야별로 다 에이전트를 나눠서 개발팀 자체의 에이전트 팀을 꾸린다면 개발 결과물의 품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분야의 팀을 만든다면 그건 역시 품질을 높이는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서브 에이전트를 사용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건 아닙니다. 서브 에이전트의 장점도 있어요. 단계가 명확할 때 서브 에이전트를 사용하면 비용과 속도가 에이전트 팀보다 더 빠르게 되죠. 사공이 많으면은 배가 딴 데로 갈 수 있잖아요. 에이전트 팀은 그럴 염려가 있지만 서브 에이전트는 top-down 방식이기 때문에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합니다. 그래서 A는 이거 하고 B는 저거 하고 C는 이거 해라 라고 했을 때 명확하게 그것들만 하기 때문에 빠르게 실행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다른 일도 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도 절감이 됩니다. 에이전트 팀은요, 정답이 없는 문제를 풀어야 하거나 품질을 극대화해야 할 때 에이전트 팀을 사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또한 전문가 관점이 필요한 분석이나 마케팅 전략, 사업 계획 등 창의적인 작업, 또 상품과 마케팅과 디자인의 결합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사람은 1인이 있지만 실제로 일하는 사람들은 수십 명, 수백 명까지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중견, 대기업 이런 식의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앤스로픽 엔지니어링 원칙은 이렇습니다. 단순하게 시작하고 복잡성은 성과가 입증될 때 추가하라라고 합니다. 가볍게 시작해서 검증하고 검증된 것을 확장하고 고도화하는 전략이 가장 적합한 전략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실험적 에이전트 팀을 실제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실험적 에이전트 팀은 클로드 코드에 기본적으로 아직은 비활성 상태인데요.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것을 환경 변수로 활성화해주면 실험적 에이전트 팀이 활성화되고요. 바로 이 기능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활성화 방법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내용은 직접 다운받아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클로드 코드 올인원 가이드북이라는 자료이고요. 이 가이드북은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데요. 다운받으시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활성화가 된다면 실제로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 자연어로 팀 구조를 설명하면 클로드가 팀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겁니다. 클로드 코드에서 말로 이렇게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작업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인증 모듈을 refactoring 하려 합니다. 에이전트 팀을 만들어 주세요. API layer 담당 1명, 데이터베이스 migration 담당 1명, 테스트 coverage 담당 1명, 공유 task list로 협업하세요 라고 하면 이 세 개의 에이전트가 각각의 분야에서 서로 작업을 하면서 소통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자연어로만 써주면 된다. 사용법이 정말 간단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린 대로 이 가이드북 다운받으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AI가 이렇게 똑똑해졌는데 왜 코딩을 배워야 하는 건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 분들이 아직 많이 계세요. 그것에 대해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딩을 모르는 사람이 AI를 쓰게 된다면요. 단순히 쇼핑몰 사이트를 만들어줘 이렇게 요청을 하죠. AI가 뭔가 만들어줘요. 그럴듯해 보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돌려보면 뭔가 화면이 나오죠. 근데 문제투성이입니다. 결제 연동이 안 되고 데이터베이스 query가 비효율적이고 보안 취약점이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이걸 만든 사람이 이 문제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뭐가 잘못됐는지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판단할 수가 없어요. AI한테 다시 물어봐요. 이거 왜 안 돼? AI가 대충 고쳐줍니다. 왜냐하면 대충 물어봤기 때문이에요. 또 문제가 생기고 또 다시 고치고 또 문제가 생기고 또 고칩니다. 무한 루프예요. 결국 포기하거나 돈 주고 개발자한테 맡기게 됩니다. 코딩을 아는 사람은 다르죠. 쇼핑몰 사이트 만들어줘. 프론트는 React, backend는 Node, DB는 Postgres 쓰고 결제는 Stripe API 연동하고 인증은 JWT 처리해. 이미지는 CDN에서 관리하도록 해. 이렇게 지시를 할 수 있겠죠. 처음 시작점부터 다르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고 의도한 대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수노 AI가 노래를 만들어줄 때 우리는 작곡을 모르는 상태에서 만들기 때문에 어떤 노래가 대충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작곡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정말 내가 원하는 노래대로 만들고 그것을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작곡을 하시던 분들께서 AI를 사용해서 음악을 만든다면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훨씬 더 원하는 음악을 원하는 대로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겠죠. 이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드를 아는 사람은 AI가 코드를 만들어내면요, 그 코드를 읽고요. API endpoint 구조가 RESTful한지 확인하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인덱스가 제대로 걸렸는지 확인하고요. 보안 헤더가 설정이 됐는지 체크를 합니다. 문제를 발견하면 정확하게 지적할 수 있죠. 이 query에 어떤 문제가 있다. 이것을 join으로 최적화하라. 그러면 AI가 정확하게 원하는 대로 고쳐줍니다. 이것이 바로 설계자의 힘이고요. AI를 제어할 수 있는 제어권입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한계도 아셔야 합니다. 코드 구조를 모르면 제대로 된 지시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더 빠르게 만들어줘 이렇게만 얘기한다면 이게 무슨 의미인지 AI도 이해할 수 어렵겠죠. caching을 추가하라는 건지, query를 최적화하라는 건지, 코드를 refactoring 하라는 건지, 어떤 부분을 손을 대서 빠르게 만들라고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no-code tool의 함정도 똑같죠. 정해진 틀 안에서만 움직이잖아요. 조금만 복잡한 기능을 넣으려고 하면 막힙니다. 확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결국 한계에 부딪혀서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AI 코딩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요. 경험도 다양하게 할 수 있고요. 응용력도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수익 모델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고다와 같은 호텔 제휴 페이지의 수익 모델도 컨트롤하고 만들 수 있습니다. 호텔 데이터를 여러 호텔 사이트에서 스크래핑해 와서 데이터를 통합하고요. 비교할 수도 있고요. SEO 최적화를 해서 상위에 노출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블로그를 만들 수도 있고요. 가격 비교 사이트를 만들 수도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예약을 하면 그 수수료가 수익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한 번 만들어 놓으면 자동화가 되고요. 24시간 돌아가게 됩니다. 에이전트 팀 시대에는 코딩의 가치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역설적이지만 사실입니다. AI가 똑똑해질수록 무엇을 만들지 아는 사람의 가치가 증가하게 됩니다. AI는 도구입니다. 망치가 아무리 좋아도 집 설계는 할 수가 없죠. 코드 리뷰 능력이 핵심이에요. 에이전트가 만든 코드의 보안, 효율성, 유지 보수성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없으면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거고요. 기술의 부채만큼 나중에 크게 터지게 됩니다. 시스템 아키텍처 역시 중요하고요. 여러 에이전트의 작업을 하나의 서비스로 통합하는 능력, frontend, backend, 데이터베이스, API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연결하고 설계할지, 이게 그냥 1인 기업과 아무나 할 수 있는 vibe 코딩의 차이이죠. 물론 아이디어에서 scale-up 단계까지는 에이전트 팀으로 기능 확장과 유지 보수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vibe 코딩의 본질, 빠른 실행과 반복이 진짜 현실이 된 것이죠. 이것을 충분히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방식대로의 배움이 필요한 것이고요. 이 방식대로의 정말 빠른, 남들보다 더 빠른 실천이 중요해졌습니다. 코딩에서는 무엇보다 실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예전부터 말해왔는데요. 지금 이 시대에는 그 가장 중요한 핵심을 더 도와줄 수 있는 너무 좋은 툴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I를 이용해서 가장 빠르게 타격 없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정말 좋은 결과물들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고요. 그 결과물들의 수익화가 입혀진다면 자동으로 수익이 들어오는 여러 가지 파이프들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클로드 4.6 그리고 에이전트 팀은 도구입니다. 설계하는 것은 여러분이에요. 이번 주 안에 첫 자동화 툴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작아도 상관없습니다. 실행이 사실 전부입니다. AI가 이렇게 빠르게 발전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도태되고 싶다는 강력한 몸부림으로밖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도태되고 싶지 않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지금 시작하셔야 됩니다. 정말 나중에는 늦을 수 있거든요. 지금 해두셔야 앞으로의 미래가 보장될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실행이 가장 중요하고요. 실행이 전부입니다. 오늘부터 지금 바로 실행해 보시길 바라며 클로드 코드로 바이브 코딩을 하실 수 있도록 클로드 코드 올인원 가이드북을 지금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클로드 코드 설치부터 설정, 그리고 명령어, MCP, 플러그인, 스킬스, 서브 에이전트, 에이전트 팀까지 클로드 코드를 사용하실 때 어려운 부분들을 함축적으로 담은 가이드북입니다. 아직 클로드 코드를 사용해 보시지 않으셨거나 클로드 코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이 가이드북을 활용하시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이 가이드북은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무료로 다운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